아이, 잘 찬다.
여기다 놓고 차, 이리 와. 자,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저 형한테 차, 형한테. 똥.
오호. 아우, 아우, 아우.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애기공이야. <laughs> 애기공이야, 애기공. <laughs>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축구라는 거야.
정우야, 이제 들어갈까? 들어가자, 이제.
봐봐, 누가 더 잘 타는지 한번 봐봐.
우와! 우와! 멋진데? 우와! 우와! 이거 뭐지?
오, 조심해, 조심해. 그러다가 저기 한 바퀴 돌아.
잘 타네.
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손 한번 놓고.
그만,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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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꼭 잡아. 좋아, 좋아.
그만, 그만.
이거.
알았어.
놓고. 나와.
엄청 높게 타네, 누나는.
누나, 누나, 다, 다, 다. 우와, 우와.
누나 잘 탄다고?
네.
오.
타고, 정우도 잘 타고. 재밌어?
장구대.
아유, 정우 혼자도 그네 잘 타네.
정우, 아니야, 아니야. 치키 씌우지 마. 씌우면 안 보여. 씌우면 안 보여.
이거 봐.
이거 보래. <laughs> 이거 보래.
<laughs> 이거 보래. <laughs> 손 흔들어주는 거. <laughs> 잘 가. <laughs>
안녕해. 잘 가, 그래.
잘 가.
잘 가. 그래. 친구 잘 가.
왜? 아, 어. 다시 좀 나오게? 엄마?
꼭 잡아. 손 꼭 잡아야 돼.
아유, 잘 타네.
바사래? 알았어.
혼자도 잘 타네.
이거 봐, 엄마.
누나 이거 봐. 그랬어?
꼭 잡아. 꼭 잡아요.
자, 일단은 우리 실내 갈게.
손 꼭 잡아야 돼.
그냥,
그냥 갈까?
이거, 이거.
제 반대, 제 반대.
세이는. <laughs> 아유, 귀여워. 세이 간다. 잘 가, 그래.
작아,
잘 가, 크게.
작아,
더 크게.
작아.
<laughs> 아, 형아는 어려운 것도 하네. 형아는 어려운 것도 해.
엄마, 엄마, 엄마.
뭐?
와!
어?
빠짜!
있다고?
추워. 오늘 바람 불어서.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
<laughs> 있다고?
이거 봐, 이거 봐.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이거 뭐래?
아, 알아?
가위바위보.
형아 알아?
네.
어.
아니, 하고 있어.
<laughs> 형아 아는구나.
아, 오니까 막 반가워서 그러네?
어. 형아 안 돼.
반가워가지고 막 소리 지르잖아.
안 돼, 알아.
다음 얘야. 다음 얘야. 다음 얘야.
형아 알아? 이영아도 알아?
손 잡아, 손 꼭 잡아야 돼. 손 꼭 잡아야 돼.
이거 보자.
이거 보세요. 할머니가 보고 있어. 하피도 보고 있고. 형아도 보고 있어.
엄마 뭐지? 엄마 뭐지?
어?
꼭 잡아, 꼭 잡아.
<laughs> 신났어, 신났어.
그래, 너무 싫어서 하나 더.
신났어요.
그대로 그 느낌 가. 아, 나 이거.
정우 여기 봐. 한미 봐.
할머니 보래, 정우야. 사진 찍는데, 할머니.
<laughs> 찰칵.
이거
그렇지, 저기로 가야지. 잘했어. 맞아. 쟤도 내려오고, 슝. 쟤도 기다렸어? 동전기 났어? 괜찮아.
여기 잡아야 돼.
어제보다 잘 올라오네?
노란 데를 잡아야 돼.
노란 거 잡아야 돼. 노란 거 손잡이 잡아야 돼.
노란 거를 잡아야 돼.
정우야 손잡이 잡아야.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날아올라 올라.
잡고, 노란 거 잡고, 노란 거 잡고.
노란 거 잡고 올라가야 돼. 하나씩.
그냥 발만 올라가면 안 돼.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야 돼. 자, 어디로 가? 세이 기다려?
그냥 내려가면 안 돼. 그냥 뒤로 내려가야 뒤로.
정우가 먼저 타고 세이 타고 그러자. 세이 먼저 태워줄까?
<laughs>
아니야, 너무 먼저 갈.
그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이도 탈 거야.
정우 먼저 내려와.
응, 세이가 기다려줘, 세이야?
정우 먼저 내려와.
어, 정우 내려간대.
자, 세이도 타고 이제.
정우 먼저 내려와. 그렇지.
우와.
그만.
아주 그냥
그렇지, 조심해서.
그만. 너무 많이 해.
먼저, 먼저.
한 번 더야?
어.
자, 세이도 내려가고.
내려와. 엄마 여기 있잖아, 내려와.
세이도 내려가고. 세이도 내려가고. 엄마한테 가세요.
내려와, 세이야.
거의 입에 대면 안 돼, 여기.
왜 반짝했어? 동전기 반짝했어?
여기 입에 여기 대면 안 돼, 여기.
괜찮아, 엄마 있어.
천천히 와야 돼.
입에 대면 지지야.
천천히, 천천히.
일로 와.
급해도 천천히. 모자 벗겨.
엄마 잡아줄게요.
모자 너무 커.
슈!
발하고 여기 이걸 이렇게 해야 돼. 위에.
손잡이를 잡고 하나씩.
동전기가 삐직했어?
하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또 올라가야지.
손잡이 잡고 하나씩.
응, 괜찮아.
손잡이 잡고 하나씩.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자, 또 바르게 앉아서 타봅시다.
급하게 하지 말고.
세이 갔어요. 자, 바르게 앉아서 슝.
한 번 더 해, 그만 이제. 한 번 더 했지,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정우가 부른다, 태희야.
손 잡고, 손 잡고.
아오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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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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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니야, 태희야, 정우가 잡아주려고 한 거야.
조심, 조심, 조심.
태희 밀려고 한 거 아니고 정우가 잡아주려고 한 거야? 어, 조심, 조심, 잡아. 그렇지. 봐봐, 정우가 잡아줬지? 응. 아, 이쁜 짓 하는 거야, 정우가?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했구나, 정우. 그지? 응? 아, 예뻐. 응. 태희, 너도 하래, 이렇게, 태희야, 너도.
예쁜 짓 했어?
이렇게 하래.
세희 앉았네. 정우도 앉았네. 그렇게 앉고 싶었어?
너 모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바람.
하삐도 앉으래, 여기. 하삐 여기 앉으래.
하삐 여기 앉아?
어, 하삐도 앉으래. <laughs> 닦고 앉았어. 어? 하삐 앉았어.
바람이 많이 분다.
이제 앞으로는 못 놀기가 좀 쉽지 않겠다.
모자 줘봐. 정우 모자 주소.
정우 모자 여기?
줘. 정우 모자 쓰자.
내려오세요.
정우 내려오네.
세희한테 보여줘.
정우 타. 정우 이제 저 미끄럼틀 내려가.
미끄럼 타.
세희한테 보여줘.
그다음에 친구하게. 친구 이제 네가 먼저.
정우가 보여줘.
정우야, 이리 와봐. 할머니 사진 찍네.
정우가 보여줘.
정우 내려오세요.
세희야, 내가 내려가 볼게. 그래. 정우가.
뛰어볼게. 뛰어볼게.
어, 그래, 맞아. 세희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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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뛰어볼게.
그래, 정우가 보여줘.
조심, 조심. 우와, 왔다. <laughs>
세희야, 정우 가면. 정우 지나가면.
세희도 내려와봐.
그래, 세희 내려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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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정우야.
세희도 봐봐.
세희 내려온다.
다쳐, 정우야 다쳐.
아유, 세희도 내려왔다.
만지는 거 아니야. 만지는 거 아니야.
저기 내려가는데 봐요. 벌써 내려왔네? <laughs> 또 타러 가. 아가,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노는 거야.
그래, 생선 타러 가. 그래.
공은 할아버지 줘.
<laughs>
공은 할아버지 주세요. 같이 손잡고 가.
아니래. 공도 챙겨야 돼.
친구랑 가니까 천천히 잘 걷네.
이제 안 뛰니까 좋다.
나무다.
응.
나무다.
응, 나무야?
나무.
나무야? 나무야.
말하지 마. <laughs> 세희는 말하면 안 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세희도 말해야지.
우와. 우와.
우와.
좋아.
아이, 귀여워라.
우와.
너무 귀엽다, 둘이. <laughs> 정우가 크긴 하구나, 좀.
아니.
네, 좀 크죠.
<laughs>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뭐가 있어?
우와. 우와.
뭐, 구름 있어?
뭐가 있어?
새?
하늘이 예뻐?
뭐야?
정우야? 하늘이 이쁘네?
어?
응? 뭐 생각났어?
어?
응?
떼떼기도요.
떼떼기?
<laughs>
떼떼기 어딨어?
공도 잡아야 되고.
<laughs>
<laughs> 바빠요. 할아버지한테 맡겨, 공.
그래, 할아버지 가지고 있을게. 할아버지 가지고 있을게.
아니야.
공 잡아야 돼. 공은 공대로 잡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걸어.
아우, 힘들어?
아유, 아까 내가 올라가더니 새이 어디 갔냐고. <laughs>
<laughs>